막 청소했는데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야, 근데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 내 방은 저기 주방 옆에 있는 방이야.
하긴 지금까지 앨범이 잘 많이 팔렸긴. 예.
이 방은 알아도 만약 저 방에 들어간다면 살아서 돌아가기 힘들 거야.
저기 네 방이야? 저 방에 들어가면 제가 절 죽이겠대요.
내 방에 들어갈 생각은
view도 있고 이거 필요 없어. 자, 해보자 한번. 자, 제가 VR 게임 한 동안에는 시청자분들의 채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읽은 채팅을. 전화 왔네요.
안녕, 동우야.
<laughs> 안녕?
잘 지냈어? 나야, 나.
누군데?
나 지금 여행 갔다가 막 돌아왔어. 응, 아침에 공항 도착해서 지금 집이야.
연애 시뮬레이션 언제도 재밌는 것 같아. VR로 하는 거는.
동우, 너 지금 우리 집으로 좀 와줄래?
<gasps> 우리 집으로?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
여자친구가 여행 갔다가
너 와주라. 우리 집 어딘지 알지?
저를 부르고 있어요.
응, 맞아. 찾아올 수 있지?
본격 타연요 사이클롭스 버전.
<laughs> 히히히히.
그런가?
히히히.
잠깐만. 청소 먼저 해야겠다. 천천히 와.
왜?
이따 봐.
아, 여러분들 원래 여자 집에 갈 때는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여자가 자기 더러운 꼴을 보여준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꿀팁 하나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예? 갑자기 연락도 안 하고 덜썩 막 나타나지 마세요. 절대 그 집 앞에 막 깜짝 이벤트 해준다고 갑자기 나타나면 좋아하겠지? 나 보면 즐거워하겠지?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완전 싫어합니다, 그런 거. 아시죠? 초인종을 눌러볼까? 눈빛으로 눌러주자. 자, 오, 야, 진짜.
문 열어줄게. 현관에서 기다려.
야, 진짜 한국 분위기 난다, 근데 뭔가. 야, 한국 같아.
해본 척하지마.
한국 같아, 그냥 뭔가. 저 가로등 때문에 그런가? 왜 이렇게 내 키가 크냐?
왔어?
<laughs>
완전 오랜만이다. 들어가자. 와, 이게 진짜 얼마만이야?
야, 진짜. 야, 나 에픽하이 팬사인회 온 것 같아. <laughs>
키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키가 좀 많이 크긴 하네.
말창인가? <laughs> 어쨌든 짜잔! 여기가 우리 집이야.
짜잔.
집 안에 들어와 보는 건 처음이지?
그럼 소리 좀만 키울까? 이게 뭐야?
동우 너 온다고 해서 급하게 막 청소했는데 이 정도면 깨끗하지?
야, 근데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 내 방은 저기 주방 옆에 있는 방이야.
하긴 지금까지 앨범이 잘 많이 팔렸긴. 예.
이 방은 알아도 만약 저 방에 들어간다면 살아서 돌아가기 힘들 거야.
저기 네 방이야? 저 방에 들어가면 제가 절 죽이겠대요.
들어갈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도록.
주인공 이름이 서장훈인가요?
그럼 이제 저기 소파에 앉아서 기다려.
<laughs> 아니요, 미스라진이요.
내가 마실 것하고 간식 좀 준비할게.
아, 너무 닮았다, 근데. <laughs> 아, 좀 너무 닮았는데? 뭔가를 해야 할 것 같다. 오른쪽에 스탠드 조명이 있었던 것 같은데. 조명을 켜보자. 뿅. 오, 켜졌다. 그럼, 야, 그럼 이번에 음악을 들어볼까? 왜?
야, 저기서 뭐 요리 준비하고 있는 건가요? 어? 야, 저기 들어가면 나 죽이게 있다 했는데? 지금 식칼 가져오는 거 아니야? 바로 저 주방에서? 지금 숨었다. 빨리 가자. 어!
우와, 안 돼!
어! 어, 깜짝이야! 어!
내가 함부로 안 된다고 얘기했지?
<laughs> 깜짝이야! 왜?
혼날래?
응? 좀 보이는데, 뭐 핑크 색깔 뭐 보이는데?
식탁에 가서 얌전히 기다려.
응?
어이, 어이.
왜, 왜? 자, 뭐가 있는지 좀 볼까요? 실패다. 뭐 잡지가 좀 있고요.
다 됐다.
뭔가 크기 비율이 좀 뭔가 안 맞는 것 같은데.
동우야, 식탁에 차려놨어.
아, 근데 지금 굉장히 좋아요.
우리 식탁으로 가서 얘기하자.
그래, 그땡. 히히히히.
많이 기다렸지?
뭐야, 애정도도 있어, 무슨.
<laughs> 좋다. 우리 이게 얼마만이야?
얘 뭐야, 이거. 아, 야, 너무 낮아, 테이블이.
방학하고 처음인가?
내 키가 왜 이렇게 크니? 내 의자를 낮춰야겠다. 잠시만요.
나 안 보고 싶었어?
아, 그래도 높은데? 아, 이거 있겠다. 잠깐만요. 시점 조절 있던 것 같은데? 아, 됐다. 시점 이거 리셋 있거든. 잠시만. 한 번 더 제대로 리셋하자. 여기야, 여기야, 딱이야. 이좀 맞네요. 여기서 호감도를 올릴까요, 내릴까요? <laughs> 약간 좀 고민이 되거든요. 여기, 뭐야.
뭐야, 왜 대답이 없어?
아, 미안. 수줍어서 그래.
그나저나 나 좀 봐봐. 나 좀 타지 않았어?
그러게.
내 이번 방학여행은 정말 어마어마했어.
우와, 콜라 소리 나! 콜라 소리 나.
지금도 다시 생각만 해도 <laughs> 이걸 말로 어떻게 설명해?
이게 더 신기해. <laughs> 뭐라고? 뭐 했다고? 야, 콜라에 소리가 나!
너도 같이 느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야, 너도 이 소리를 느껴. 소리가 나, 이거 콜라에서? 야, 콜라에 소리가 나!
방학 중에 친구들한테 유럽 여행 갈 건데 어디로 가면 좋을지 추천해달라고 했거든?
되게 신기해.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추천이 딱 반반씩 나뉘는 거야.
뭐 말이 많아. 어, 그래?
반은 스위스에 가서 스카이다이빙을 꼭 해야 한다고 하고 또 반은 여름엔 무조건
야, 너 잘 산다.
히카리, 선생님, 절 버리고 가신 곳이 겨우 거긴가요?
바다지 무슨 소리냐고. 유럽에 가서 스페인 네라 백사장을 꼭 가야 한다고 난리지.
겨울아니 얘가 어땠, 얘가 얼마나 그래? 야, 그래. 나도 그래. 맞아.
난생 처음 가보는 유럽 여행인데 양쪽 의견이 너무 팽팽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도무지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
아, 힘들었겠다. 9월 벌써?
어려웠어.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 줄 알아? <laughs> 일정을 쪼개서 두 곳 모두 다 갔다 왔지.
<laughs> 이야, 대단하네. 세 군데도 갔다 오는 거 어때?
<laughs> 나 정말 천재야. <laughs> 우선 첫 번째로 간 곳이 스위스.
천재야. 말이 되게 많네. <laughs>
푸른 산, 텅 빈 설산.
아, 참고로 이 게임 가격은 5,500원입니다. 이 게임 가격은. 그리고 썸머레슨은 60,000원이었어요.
진짜 하이디가 산 것만 같은 알프스 산맥으로 둘러싸인 그 절경들.
그 게임은. 좀 비싸긴 했어요, 그 게임이. 근데 이게 5,500원, 60,000원의 차이인가 봐요.
아, 어떡해. 너무
대략 이 정도 갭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은 설산을 봤는데 그게 융프랑
그랬구나. 뭐, 용 뭐?
융프 뭐였는데? 하여튼 그 산이 유럽의 지붕이래.
어휴, 그랬어?
아, 내가 또 산에 바다는 처음이다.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어떡하지? 말로는 설명을 잘 못하겠어.
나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니야. 스위스에 인터라켄이라고
<laughs> 아, 말 좀 그만해!
그곳은 정말 동화 같은 곳이었어.
<laughs> 아, 씨발, 난 집에 트위치 봤어, 임마!
산이며 산이며 강이며
집 방송 보고 있으면 다 집에서 그냥 누워서 침대에서 핸드폰으로 트위치 보고 있는데 너 자꾸 뭐 스위스네, 뭐네, 융터링,
내가 한 마리 새가 돼버렸어.
뭐 상상도 안 가는 말하고 있어.
아,
좀 뭔가 상상할 수 있는 말 좀 해봐. 우리 집에 트위치밖에 안 본단 말이야. 아이씨. <gasps> 어머! 헐!
진짜 높다.
야, 뭐야, 이거?
동우야, 우리 셋 뛰는 거야?
뭐? <laughs> 와, 졸라 무서워, 진짜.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싫어, 너무 작아. 어, 뭐야, 이거?
내가 똘킹님을 잘 모르네. 똘킹님은 세 줄 아니면 안 읽으신다.
<laughs> 헐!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와! 졸라 무서워. 와. 어, 신기해. <laughs> 표정 자기다. 야, 무섭다. 표정이 좀 무섭다.
구경이 더 재밌는 똘킹님.
<laughs> 눈 하나 깜빡 안 해. <laughs> 야, 무서워. <laughs> 어, 떨어진다, 점점. 아, 근데 굉장히, 굉장히 이거 좀 실감나요, 이거. 떨어진 거.
낙하산 타블로만 메고 있어요.
어이, 그만 좀 내 눈앞에 나. 야, 우리 포친키다, 포친키! 야, 어디 내릴래? 야, 포친키 가자, 포친키! 파밍하러,
동우야, 내 말 듣고 있어?
그래. 아니야, 아니야.
너는 왜 부르고 떨어?
어제 배그했던 게 생각나고.
집중해주세요.
음, 우리 급한 꼴등 했잖아.
응? 그래서
LG 각이다.
응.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laughs> 아, 그래?
까먹었잖아. 어쨌든 1000m에서 뛰어내린 그 순간은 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 마리 새였었어.
서열 정리 당했잖아. 음, 본인이 뭐 아름답다고? 그래, 맞아, 맞아. 나도 인정, 인정.
표정이 왜 그래?
아니야, 인정 또 인정이야.
무서워.
어,
<laughs> 웃어.
<laughs> 무서워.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난 동화 같은 스위스를 떠나 유럽의 동방이라 불리우는 스페인으로 떠났어.
야, 표정이 왜 그래? 웃어. 웃어.
스페인 마드리드에 도착했는데 독특하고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이 마치 나를 도시 곳곳에서 그 자태를 뽐내고 있는 거야.
<laughs> 굉장히 무서운데? 아, 뭔 소리인지 한 개도 모르는 말 계속하고 있어, 얘. <gasps> 야, 얘네 집 냉장고에서 얼음 나온다!
차를 타고 도착했는데 콘수에그라라는 작은 마을이었어.
야, 존나 잘 살아, 얘네 집! 야, 이거 얼음 설마 이거 저기 냉장고에서 나온 거야?
거기가 그 돈키호테와 치열한 전투를 벌인 바로 그 콘사다라는 곳인 거야.
야, 갑자기 너가 좋아진 것 같아.
슉슉슉.
슉슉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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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알아? 호수가 하나가 아니더라.
11개였나? 아무튼 되게 많아.
야, 냉장고에서 얼음 나오네. 부자네, 얘네 집.
찾아봐, 이름도 있어. 볼레로? <laughs> 귀엽지? <laughs> 이것도 너무 좋았지만 따로 있었어.
이거 애정도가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죠? 요즘 애정도 나좀 좀 입을 다무나?
마지막으로 이동한 곳이 친구들이 그렇게 강추했던 바로 그곳, 네라라는 바닷가로 향했지.
음. 아, 그랬구나. 야, 설교 듣는 게임 아니야, 이거.
도착하자마자 느낌이 팍 오는 거야.
와, 진짜 재밌다.
아, 너무 환상적이야. 어떡해. <laughs>
아,
이곳에서 내가 비키니를 입기 위해 한 달간 그 좋아하는 떡볶이도 끊었었어.
떡볶이 좋아하는구나.
어느 정도인지 알겠지? 그치? 나의 이 피나는 노력의 결실을 보여주기에 정말 최고의 장소였던 것 같아.
야, 이거 비키니 나오겠네, 다음 이거.
<laughs> 지금 생각해도 정말.
음.
근데 난 그 어떤 바다보다 예뻤던 것 같아.
자꾸 지가 이쁘대. 가만히 있으면 중간으로 갈 텐데. 야, 비키니다. 야, 이거 비키니다. 와, 멋있어, 근데.
타블로 강냉이 물어라.
<laughs> 나 찾았어?
어? 아니, 아니. 굉장히 이쁘네.
나 여기지.
아, 그래? 어, 야, 이쁘다.
뭐해? 이리 와봐.
바다가 진짜 이쁘다. 어. 어휴. 으악! 아, 자꾸 타블로 같아. 왜 이러지?
뭐지, 손 뻗을 때마다 루피처럼 고무고무 능력 쓰네.
아, 자꾸 타블로 같아. 아, 자세히 보니까 좀 이쁜 것 같기도 한데. 그래. 타블로 아닌 것 같기도 해. 아, 자꾸 타블로 해서 지금 집중이 안 돼요. 어. 어, 야. 방금 이거 가까이서 본 거 있는데? 이게 아니지. 이렇게 하고. 어이구야. 아, 좀 더. 지금 보니까 그 모델이 약간 닮기도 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 다시 타블로다.
이동우!
안경 써서 그런가 봐. 아닌데? 타블로 안경.
아까는 몸을 떨더니 이젠 침을 흘리네. 무슨 상상을 한 거야?
그러게, 도대체 무슨 상상한 걸까?
너무 나만 떠들어서 그런가? 그래, 동우 너는 방학 동안 뭐 하면서 지냈어?
나? 나 바빴지. 나 트위치 보느라 바빴어. 트위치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나 그동안 아르바이트 했어. 나 여행 다녀왔어. 어,
과연 이게 미연시 게임인가?
나 편의점 알바했어. 야간 편돌이 내가 했어.
아르바이트는 언제 했어?
평일 밤 11시 출근, 아침 8시 퇴근. 어, 이게 뭐야?
형이 왜 그걸 입고 있어?
이게 뭐야? 이거 호감도인가 봐. 호감도가 색깔, 얼굴이 다 다르네. 빨간 거. 이 얘기 그만하자. <laughs> <laughs> 이거 해볼까? 김원준이 부릅니다. 모두 잠든 후에. 히히히.
오랜만에 보는 건데 안 하고.
했잖아! 너무 늦었다. 빨리 듣나봐.
아, 안 돼.
입술 툭 튀어나왔네.
똘킹님이 타블로에게 길들여지고 있어.
동우야, 다른 데선 그런 거 하지 마.
힘들죠, 힘들죠. 나나나나 타타타라라라 비웃고 비웃고.
질문에 대답을 해야지.
질문 대답을 해야지. 아, 지금, 아, 다른 그런 거 하지 말래요. 질문 대답을 해야지. 매주 토요일 저녁에 했어.
안경 벗은 모습이 약간 안경 벗은 김제동
그렇구나.
아니에요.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아, 김제동이라니 아니에요.
아르바이트는 어쩌다 한 거야?
너가 너무 잘 살아서. 야, 너 너무 잘 사는 거 아니야, 집? 아니, 무슨 여자 혼자 사는 집 이렇게 잘 살아? 너 무슨 일 아니, 도대체? 그냥 뭐 서민 체험이지. <laughs> 이거 뭐야?
저희는 호감도나 인터페이스 안 보여요.
예? 인터페이스 안 보여요? 아, 진짜네? 안 보이네?
<laughs> 뭐야, 그게.
나만 보이네, 이거?
빨리 대답해줘.
아, 이거 말하는 게 안 보이는, 대답이 안 보이는구나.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뭐가 떠있냐면은, 나 뭐 좀 볼게, 살 게 있어서, 히 비밀이야. 이 얘기 그만하자 있는데,
이거 비밀인데 선택지랑 호감도 저흰 안 보여요.
왜 안 보이냐, 이거?
그냥 그렇다고요.
야, 얘만 보이는군요, 그러면은. 아쉽네. 살 게 있어서,
그렇구나. 혹시 누구랑 같이 했어?
누구랑 같이 했냐고? 이게 뭐가 막 물어보는 게 많네.
우린 선택창이 안 보여요.
알겠어요. 나 혼자서 했지를 누르고 있습니다. 나 혼자서 했지. 나만 보이는구나.
그렇구나. 해보니까 어때?
얘랑 얘기하는 거 되게 재미없다.
할만해?
<laughs> 왜 이렇게 말하는 게 재미가 없지? 할만해! 라고 하는데, 이제 웃는 얼굴부터 안 웃는 얼굴, 찡그린 얼굴도 있거든요? 그냥 웃는 얼굴로 골라볼게요. 얼굴이 있네요, 그냥 선택지가.
나도 나중에 해볼까?
반대쪽 눈 떠주세요.
오른쪽 눈만 보여줘요. 왼쪽 눈은 사륜안이라서 막 뜨면 안 돼요. 나도 나중에 해볼까? 라고 하니까 어떤 아르바이트를 해보고 싶은데? 라고 물어보는 선택지가 단 하나밖에 없네요. 선택지 딱 하나예요.
난 향긋한 커피향 맡으면서 음악도 들을 수 있는 카페.
카페 알바. 너 이렇게 잘 사는데 카페 알바, 카페 하나 차려도 되겠, 카페 너가 하나 차려도 될 것 같은데? 자, 선택지 두 개 있습니다. 카페가 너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을걸? 이랑, 오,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웃음 웃음. 너랑 너무 잘 어울린다. 라고 할게요. 카페 사장님이 되겠어.
저거 박슬기 아니냐?
<laughs> 고마워.
고마워.
넌 어떤 아르바이트가 좋아?
왜, 나 시켜주려고? 너 사장님하고 나 알바 시켜주려고 자꾸 아르바이트 물어보는 거야? 1. 레스토랑 서빙 알바. 2. PC방 알바. 3. 인형탈 알바. 4. 51구역 알지? 거기서 외계인 목욕시키는 알바.
이거 끝나고 선녀님으로 정화하죠.
PC방 알바 골라줬어요, 실수로.
PC방 알바 골라줬어요.
나 괜찮은데? 기억해둘게.
지금 애정도가 꽉 찼어요, 최고로. 왜죠?
어디서? 어디서 아르바이트 했어?
<laughs> 애정도가 왜 올라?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오른 거지? PC방 알바에서 올랐나? <laughs> 아니, 애정도가 왜 꽉 차 있어, 씨발. <laughs> 선택지가 꽤 여러 개인데, 맨 처음 고르겠습니다. 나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 했어. 라고 말할게요. 어디서 아르바이트 했냐 물어보길래, 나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 했어. 라고 말할게요. 도대체 어디서 그런 거야?
근데 우리 이제 고3인 거 잊었어?
고3이야? 이제?
공부해야지. 무슨 아르바이트야.
이제 고3이라고 너가? 아, 그래? 고3이 무슨 아르바이트야? 라고 하니까, 그럼 넌 고3이 유럽여행일까? 2. 내가 너보다 공부 잘하는 거 잊었어? 3. 그건 너가 상관할 일이 아니지. 그럼 넌 고3이 무슨 유럽 여행을 가? 도대체. 와, 갈 수야 있는데, 혼자 갔잖아.
아니, 그게, 고3이 돈을 벌어야 된다 그게 아니고,
야,
많은 경험을 해야 된다.
되게 신기한 게임이네요.
그런 말이지.
야, 너 고3이 무슨 이런 혼자 살아? 이런, 와, 진짜 지금 근데 개멋있다.
근데 너는 방학 동안 뭐 하면서 지냈어?
아, 별일 없어서 얘기만 갖고 와서 자꾸. 자기야, 저기 방 가자. 응? 응. 나 여행 다녀왔어. 나 이 얘기 그만하자 할래, 이제. 똑같은 말해.
혼자 갔다 온 거야? 나랑 같이 가야지.
니도 혼자 갔잖아.
무슨 고3이 이런 집에서 자취를 해, 금수저인가?
그래. 여행 얘기 그만하자. 애정도 팍 까이겠다. 어, 야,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봐. <laughs> 와. 넌 여행지 재밌는 일 없었어?
말해도 되나? 여행 중에 어떤 남자가 내 연락처 물어봤다?
연락처를 물어봤어? 잘했어. 만나서 뭐 했는데? 말만 하네요. 진짜 말만 하는 게임인데, 얘랑?
그 사람 성에서 그 성대한 파리를 즐겼지. <laughs> 파리.
이렇게 어설프지, 얘가 말하는 게? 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래? 다시 대답해봐.
연애 시뮬레이션에서 덕래를 없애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좀 약간 현실감 있기도 해요, 사실 근데.
그냥 뭐 앞에서 샬라샬라 하더니
이게 근데 그냥 진짜 연애 시뮬레이션 중에 가장 현실감 있는 게임 같긴 해요. 이거 집은 좀 약간 비현실적인데, 그냥 사람만 봤을 때는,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너무너무 좋았어.
끝이야? 그래서 연락처 줬어? 우리 말 언제까지 할 거야? 요즘 여기 벗어나고 싶어. 과일도 좀 먹고 좀. 야, 히카리는 케이크도 먹여주던데 넌 뭐냐 도대체?
그 사람한테 연락하기로 했지.
개인 비서한테 연락하라 했다고? 야, 히카리는 막 나 진짜 여기 데려다주고 저기 데려다주고 바빴는데 너 왜 여기서 앉아서 엉덩이만 깔고 앉아있어? 웃겼어. 빨리 제대로 대답해.
타지에서 처음 보는 사람이 얼마나 위험한데. 라고 하기엔 너무 연락처를 안 줄 수가 없더라요.
히카리, 그립다, 히카리. 연락처 줬대요. 너무 잘생겨서, 외국 남자 너무 잘생겨서 연락처 줘버렸대요. 그렇구나.
그런데 그 옆에 쇼핑백은 뭐야?
응? 아, 이거? 이게 뭐지?
선물? 나 주려고 준비한 거야?
이거 옷이야? 뭐야?
고마워라.
고기인가?
이거 주려고 방학 동안 날 얼마나 기다렸을까?
너 이거만 기다린 거 아니야? 아, 이거 내가 기다렸다고?
나 입어볼게. 우와, 이거 옷이네. 우와, 색깔 진짜 예쁘다. 그런데 사이즈가 S야? 야, 이 사이즈가 나한테 맞을 것 같아? 내가 이래봬도 발육이 얼마나 좋은데. 씨.
고구마 같이 생겼었는데 옷이었구나.
<laughs> 고구마 줄 알았어, 저게?
그래도 한번 입어볼게.
제가 선물해준 옷을 입겠대요. 아직도 애정도가 만땅이에요, 신기하게.
그럼 소파에서 기다려. 내가 2층에서 금방 갈아입고 올게.
왜 애정도가 안 아까 분명 내가 띠껍게 말했는데 왜 애정도가 안 까이죠? 2층에서 옷 갈아입고 온대요. 어휴, 야.
아까 들어가지 말라고 한 방에서 그 남자 나오나요?
동우야, 나 좀 봐봐. 나 어때?
<laughs>
나 좀 잘 봐봐. <laughs>
야, 좀 이뻐졌어요. 근데 확실히 안경 벗으니까 확실히 이뻐졌어요.
잘 어울려? 너무 예뻐서 말을 못하는구나.
맞아.
근데 내 사이즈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야, 얼굴은 타블로 같이 생긴 게 시끄럽네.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히카리짱이나 내놔.
히카리짱, 오, 깜짝이야, 야!
고마워. 다음에 만날 때 이거 입고 만나면 되겠다.
어휴!
그치?
어휴, 갑자기 말도 없이 달려들어. <laughs> 깜짝이야, 씨.
이거 주려고 방학 내내 기다린 거야?
어, 어, 어,
해외여행 다녀온 제가 아니라 왜 내가 선물을
있잖아, 말해봐.
야,
주는 거야.
사이즈는 어떻게 알았어?
뭐야? 야, 끝났어? 야, 아, 저리 가, 제발!
말해봐. 알고 보면 괜히 의미.
야, 이거 뭔 게임이야!
형 옷 아니고 하루 거야.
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얘가? 오, 씨. 끝난 거야, 설마 이게? 아, 잠깐만. 아, 이럴 리가 있나. 아니야.
형 나한테 왜 이래요?
아니, 벌써 끝난 거야?
아니야, 아니야. 끝났을 리가 없어. 이거 오늘 나온 신작입니다, 신작. 아니, 이거 개발 굉장히 오래 걸린 거라는데.
얀데레 게임인가요?
에바인가요? 에바 스튜디오? 게임 좀 에바 참치네요. 갑자기 무슨 막 달려들어. 노래 좀 작아진다.
히카리는 기대도 안 하니까 선녀라도 내놔라. 슬슬 현기증이.
아, 눈부셔. 아, 눈뽕 미친. 아, 야, VR 끼고 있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야, 끝난 거야 벌써 진짜? 비키니 보거나 스카이다이빙 하거나 끝이야? 더 없어? 진짜 이게 전부야? 저 뒤에도 스카이다이빙 하고 있네. 아니, 뭐 더 없어? <laughs> 콘텐츠가 이게 다야? 아, 거짓말 치지 마. 저 뒤에도 풍차 얘기했던 거고, 풍차고. 얘가 풍차 얘기 막 엄청 열심히 하더만. 이거 또 하면은 또 그냥 또 하는 걸 텐데?
안녕, 동우. 잘 지냈어?
너 말이 안 이어져.
나야, 나. 나 지금 여행 갔다가 막 돌아왔어.
<gasps> 이거 뭐 말하는 거에 따라서 뭐 좀 다른가?
응, 아침에 금방 도착해서 지금 집이야. 동우, 너
야, 이게 뭐 5,500원이야. 너무했다, 잠깐만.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 너 와주라.
야, 스카이다이빙이나 한 번 더 하고 끄자.
진짜 알지?
야, 다시 나가서.
응, 맞아. 찾아올 수 있.
스카이다이빙 그나마 제일 재밌었거든요?
<laughs>
한 3초 정도?
5,500원 으로 귀 속삭임만 남았다 한다.
잠깐만. 청소 먼저 해야겠다. 천천히 와.
알았어, 말 좀, 아유, 말 진짜 많다.
이따 봐.
성우가 제일 고생했겠어, 이 게임. 아, 이 게임 막 그 눈뽕 깜짝 놀랐네. 게임 끝나고 너 갑자기 눈뽕 일으키는 거.
다른 언어로 한번 해주세요.
다른 언어로 할까요? 그럴까요? 그래요, 그래요. 다른 언어로, 차라리 다른 언어로 합시다. 일단 홈으로 나가서. 언어 되게 많던데? 음성도 바뀔라나? 음성은 안 바뀌는 거 아니야? 자막만 바뀌고? 자막은 여러분들 안 보이죠? 이거 되게 많잖아. 이거 자막 바뀔 것 같은데? 일단 일본어로 합시다, 일본어. 일본어로 스카이다이빙 해볼까요? 자막만 바뀔 것 같은데, 이름 목소리 그대로.
토무상, 스카이다이빙 데스네.
진짜 높아.
이거 봐, 자막만 바뀌어. 여러분 자막 안 보이죠?
동우야, 우리 뛰는 거야.
자막만 바뀌어요.
준비됐지? 자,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제일 재밌다, 그나마. <laughs> 에바 참치 스튜디오, 씨발. 와, 근데 멋있긴 하다, 근데. 이거, 아, 좀더 또 리얼하게 만들면 진짜 멋있는데, 이거 진짜 멋있게 만든 건데. 자체, 이거 컨텐츠 자체 되게 좋아요. 떨어지는 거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니터로 보니까 좀 실감 안 나겠지만, 저는 VR로 보는 걸로 되게 실감 나거든요? 근데 그래픽이 좀 더 좋고 하면은, 이거 왜 표정이 너무 무서워요. 좀, 어우, 야, 진짜 어디 쳐다보는 거야, 도대체. 쟤 나 쳐다보는 거 아니야. 쟤 내, 한 이쯤을 쳐다봐. 내 왼쪽 위에 쳐다보고 있어. 저거 쟤 눈 안 마주쳐요. 쟤 도대체 어디 보는 거야, 도대체 쟤. 무서워, 약간. <laughs> 기계해, 약간. <laughs> 날 안 쳐다봐.
이동우! 이동우!
왜? 자, 이렇게 해서 5,500원을 바다에 버렸습니다. 끝난 건가요? 네, 끝났네요. 와, 이런 세상에.
밑에 다시아 찾기 해봐요.
야, 이게 히카리가 6만원짜리 게임인데, 그 히카리 그 여름 썸머 레슨이 그거 괜히 6만원이 아닌가 봐. 나 솔직히 그거 좀, 아, 그거 6만원 너무 비싸다 생각했는데, 이거 생각하니까 가격대가 맞아. 이거 5,500원, 그 6만원이면 그 6만원이 맞아. 와, 세상에. 일단 이렇게 해서, 야, 프로젝트 M. 타블로의 연애를 요구합니다. 타이노 게임 끝나네요.